서부교육지원청 구평초등학교 교장 지으륜에서는 6월 20일에 6학년 학생들을 대상으로 인문 캘리그라피 교실을 진행했다. 인문 캘리그라피 교실은 부산광역시 서부교육지원청에서 운영하는 찾아가는 서부만디 인문학 교실 중 하나로 구평초등학교에서는 학생들의 인문학 체험교육을 위하여 신청하였다.
이번 인문 캘리그라피 교실은 1강 인문이 뭘까요? 2강 캘리그라피 직접 해보기로 구성되었다. 1강에서는 한글 및 한글 손글씨의 역사, 연필 바르게 잡는 방법에 대하여 배우고, 2강에서는 꿈을 주제로 직접 글씨 구조를 설계하고 써보는 시간을 가졌다. 김철호 강사의 학생들의 눈높이에 맞춘 쉬운 설명과 재미있는 비유는 학생들의 몰입도를 더욱 높였다.
학생들은 반듯하게 쓴 글씨만 정답인 줄 알았는데 개성을 살려서 쓴 글씨도 아름답다는 것을 알게 되었어요. 평소에 캘리그라피를 정말 배우고 싶었는데 이번 기회에 쉽고 재밌게 배울 수 있어서 좋았어요. 라며 소감을 말했다.
한편 부산광역시 서부교육지원청에서는 지역 인문 강사를 활용하여 학생들의 애향심을 고취시키고 인문기초 소양을 함양할 수 있도록 찾아가는 서부만디 인문학교실을 운영 및 지원하고 있다.